Everyday. 이번 할 게임은 Every day the same dream 이라는 게임이에요. 재밌게 할게요. 음, 시작 클릭, 플레이 방향키랑 스페이스바야. 아마 아침에 일어나서 옷장에 와서 옷을 입는 게 아닐까? 옷을 입고 출근을 해야 되겠죠. 전화기 응답기에 전화 왔거든. 아, 알람이구나. 아, 결혼했네. 좋은 아침. 텔레비전 끄고. 계란 후라이인가? 빨리 가요 여보. 그러다 늦겠어요. 아니, 그거 저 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요? <laughs> 밥 줘! 계란 후라이요! 내게 아니었나봐. <laughs> 엘리베이터 문 버튼 누르고 오면은 타고. 할머니? 엘리베이터 안내원이라고? 엘리베이터에 안내원이 있어? 옛날인가? 옛날에 있었나? 응, 토스트 물고 뛰어야 되는데. 주차장. 아, 차 타고 출근하는 건가 보다. 어, 움직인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 뒤에 있는 차들은 맨날 빵빵거리더라. 왔다. 아니, 나무에 이파리가 하나 마치 나를 보는 것 같군. 언제 떨어지지? 떨어진다. 잡어. 오, <laughs> 잡았다. 설마 실직했나? 음, 뭐지? 왜 여기서 쓴 거야? 아니고 여기 왔고요. 늦었군 자네. 상사, 당장 네 사무실로 가. 어딘데요? 이쪽인가? 어, 뭐야? 아, 씨. 그래서 매일 똑같은 꿈이라고 했구나. 내 자리 어디야? 헐, 내 자리 어디야? <laughs> 이게 다 똑같이 생겼어. 회사에 왔어요. 아, 저기 있다. 가운데. 여기야, 여기, 여기 놔둘게요. 칸막이 사무실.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침에 또 일어났어. 계속 반복되고 있어, 일상이. 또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입겠지.
그리고 좋은 아침. 텔레비전 끄고. 그 놈의 계란 후라이 나 언제 줄 거야? 빨리 가 여보. 그래도 늦겠어요. 아니야. 나 오늘 회사 안 나갈래. 나 그만둘 거야. 텔레비도 보고. 어, 가지마. 그만둬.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은 타이밍이다. 그쵸? 음, 아니고 가야 되고. <laughs> 힘들어도 돈 벌어야 되고, 예, 회사 다녀야 되고. 텔레비전 보세요. 예, 텔레비전 보라고 하자. 뭘 하는 거야 근데? 나 줄 거 아니고 뭐지? 돈 벌어야 돼. 아. 버튼 누르고. 안 내원했다. 이분한테 말 걸어보자. 인사해. 네 발자국만 더 가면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예? 네 발자국만 더 가면? 뭔 소리야? 사 일을 더 있으란 얘기? 네 발자국? 이쪽? 여기다. 여기 집에 가, 여기. 이거 탔는데 이거다 이거. 여기다 여기. 여기서 노숙자. 이게 사실 알고 봤더니 어, 대기업 씨이오였던 거임. 여기서 자기 후계자를 뽑고 있었던 거임. 착해, 착한 일을 하면 조용한 곳을 원하나 내가 데려다 주지. 오케이. 어? 가, 뭐야? 무덤 아니냐? 다시 와, 다시 일어났어. 어, 쟤는 아니었나봐. 죽은 거 아니야? 뭐지? 꿈인가? 텔레비전. 그대로인데. 아무튼 걔는 아닌 것 같아. 그쵸? 지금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 뭐 어디 일탈을 하면 다른 데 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아까 거기서 그 길을 건너갑시다. 세 발자국만 더 가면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어? 한 발자국 줄었는데요? 뭐지? 세 개 이벤트를 더 보란 얘기? 이쪽으로 건너가. 어, 노숙자 없다. 못 가네. 여긴 못 가네. 어. 주차장 가서 뭐 다른 데 갈 수, 갈 수 있을지. 여기서 안 가버리는 거임. 어, 안 갔더니 뒤에 있는 사람이 내려가지고 왜 안 가요? 했는데 알고 봤더니 굉장히 미인인 거임. 그래서 연락처를 교환하게 되고 싸웠는데 사실 알고 봤더니 성격이 잘 맞은 거임. 아닌데 얘 결혼했는데 뒤에서 내렸는데 대기업 씨이오인 거임. 아까 노숙자인 거임. 그래서 자네 지켜봤는데 두 번째로 지켜봤는데 괜찮네 뭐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임. 음, 망상. <laughs> 잠깐 다시 내렸는데 다시 돌아가 보자. 세, 세 개 이벤트가 있어야 돼. 음. 대기업 중심이라고? 아침 드라마? <laughs> 이 사람, 이 사람한테 말하지 말고 다른 데로 가는 건가? 어? 야, 더 떨어졌어, 매출이. <laughs> 야, 매출이 더 떨어졌어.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어디지? 세계 이벤트 어디서 하지? 응? 계속 떨어지는데? 비트코인? 이거 뭐 하는 회사야 근데? 응? 정장 입고 다 똑같은 정장 입고 컴퓨터에 마우스질만 하고 있는데? 다들 월급 도둑 아닐까? <laughs> 어? 일하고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전화 받는 일도 아니고 일하는 회사인가? 에프엠 감독들이라고? <laughs> 아, 그 비상구로 가보자고요? 오케이. 그래, 비상, 앉지 말고 비상구 가보자. 칸막이 사무실. 그다음 뭐 되게 깝깝한 느낌이야. 댓글 주작. <laughs> 어? 나왔더니 옥상인데요? 뭐 설마 죽는 건 아니겠지? 뛰어내린다고요? 에반데. 꿈인가? 이게 다 꿈인 것 같거든. 아까 전에도 뭐 노숙자 그 공동묘지인 거 보니까. 왜 뛰어내려? 그냥 회사 다닌 것 뿐인데. 어? 뛰어내리지 말자. 어. 일하자. 좋은 날이 오겠지. 한강 가자고. <laughs> 키 크는 꿈? 꿈인가 진짜? 왜냐면 every day same dream. 매일 똑같은 꿈이잖아. 이 꿈에서 깨어나려면 빨간 약 먹든가 아니면 뭐 뛰어내리던가 해서 꿈에서 깨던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봐봐, 일어나봐. 아, 또 이씨. 이거 봐. 안 돼. 이거 뛰어내려야 돼. 이거 여기 꿈 쭈꾸미에서 깨어나야 돼. 이거 무한 반복이야. 어. 저는 키 클라고 어렸을 때 꿈꾸면은 맨날 저런 높은 데 올라가서 떨어졌거든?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와. 쉬 해서 또 올라오던지 마지막 끝에서 뜨던지 아니면 뛰어내렸는데 아! 하고 깨야 되잖아. 그럼 키 크는 꿈이잖아. 뛰어내렸는데 탁 떨어지면 안전, 안전해. 그래서 옆에 사람들 막 박수 쳐. 와! 막 이렇게. 그래서 키가 안 큰 것 같습니다. 일부러 막 꿈에서 막 자각하는 경우 있잖아. 그래서 일부러 막 올라가서 떨어지려고 그랬는데 키 크려고. <laughs> 그래서 안 컸나 봐. 절대 떨어지면서 깨어나질 않아. 이상하더라고. 박수 치지 마. <laughs> 이쪽엔 길 없나? 뛰어내려야 되나 봐. 세 발짝 봐봐. 어쩔 수 없어. 이벤트 해야 돼. 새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 아까 노숙자 한번 만나는데 네 발자국에서 세 발자국 줄었죠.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뛰어내리는 것밖에 없는데 지금. 어, 여기 뭐 있나 볼까? 없어. 신호등 가봤는데 안 되더라고. 왼쪽 신호등 그나 기다려보자고? 아, 빨간불이니까? 오, 그럴듯한데. 그려보자. 일단 뛰어내리는 것도 하고. 신호 바뀌는 걸 수도 있어.
기다려볼게요. 더 이상 회사는 지쳤습니다. 거지 같은 상사, 매일 똑같은 업무, 똑같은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 난 그 틀을 깨어버리고 싶어. 오늘 회사 안 간다! 아빠 회사 안 간다! 음. 안 되는데? <laughs> 안 바뀌는데? <laughs> 안 바뀌어. 뛰어내리러 가자. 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어, 가자, 가자. 심지어 고장이야? 몰라. 여기서 뭐 하는 것 같은데? 앞에 박아버리자! 어? 맞다니까, 여기서. 여기서 내리는 거야. 가서 멱살 잡히는 거야. 뒤에서 이게 동석이 형 같은 애가 딱 내리면서 형씨 바빠 죽겠는데 왜 안 가? 하면서 딱 때리면서 어! 하면서 깨어나는 거지. 오케이, 나오셈. 나를 때려서 꿈에서 깨, 깨게 해줘. 어? 동석이 형. 아트박스 사장. 아, 내가 내릴 수 있네 진짜. <laughs> 어이! 내리라고! 나는 내릴 수 있어. 민폐인데 근데? 그렇다. 난 내려서 여기서 나의 삶을 찾으러 갈 것이다. 진정한 나의 삶을. 나의 삶은 목장에서 일하는 게 꿈이었어. 소 젖을 짜주면서. 어, 착하다. 착해. 어? 나는 우유를 만드는 게 목축업자가 꿈이었다는 거. 저기 뒤에 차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어? 뭐야? 이게 끝이야? 아닌데 이거 한 건가? 뭐 한 건가? 소 만났고 노숙자 만났고 되는 건가 보다. 그쵸? 다시 차 타고 가자. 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갈게요. 음. 는 페이크고요? 어, 좀 이상한데. <laughs> 어? 어, 뭐가 이상한데. 아니, 큰일 났네 이거. 점점 떨어지는데 이거? 시, 심한데? 지금 내가 있음으로 해서 손해보는 것 같은데? <laughs> 발차기 맞는 거 아니냐? 괜찮은 건가? <laughs> 완전 떨어졌는데 뭐하는 회사야? <laughs> 응? 실내 도약하자고? 소 했는데 실내 도약할까요? 아니면 그냥 일단 한 번 더 잡을까요? 소는 한 번 했거든? 소. 뛰어내는 거 왠지 좀 부정적인 것 같은 느낌인데. 어? 키크로 갈까? 시, 실내 도약? 도약 일단 하자고. 오케이. 도약합시다 그러면. 가자. 키크로 가자. 음, 아, 왠지 게임 오버 볼 것 같은데.
하! 다시 깨어났어. 이래도 꿈에서 못 깨어난다 그 말인가? 키가 좀 큰 것 같은데 머리가 좀 길어진 것 같거든요? 얼굴이? 음. 아니 이놈의 태비는 뭐 이상한 걸 틀어놨어. 포켓몬이야 뭐야. 빨리 가요 여보. 그러다 늦겠어요. 뭔가 바뀌었을까? 엘, 어, 엘리베이터 안내원한테 물어봅시다. 옷도 입지 말자고? <laughs> 아, 그 알았어. <laughs> 그러면 이 다음날에 한 발자국 하나 남았어요. 다 됐어. 이거 아까 세 개였는데 소 젖자고 뛰어내리니까 두 개가 없어진 거지. 하나만 이벤트 더 찾으면 된다. 그것은 빨개 벗는 걸까요? 옷인가? 옷 벗고 회사 가는 거 아닐까? 어? 그래서 내가 그만두게 만드는 게 아니고 저 녀석이 날 잘라버리게 하는 거지. 그래서 실업급여 타는 거야. 내가 그만두면 실업급여 못 하잖아. 어? 자네 이거 옷 복장이 뭔가 미쳤나? 당장 그만두게. 아싸 실업급여 반년. 잘려야 주는데. 그런 거 아니야? 그 실업급여로 목장을 산다. 조그만한 소 하나 사는 것이죠. 어. 음. 늦었군 자네. 말하지도 않았는데 말 거는데? 상사님 기다려요. 어, 어, 빨개 벗고 올 테니까. 회사도 거의 끝났구만. 어. 저 정도 되면은 그냥 뭐 <laughs> 완전 마이너스 성장인데. 어. 빨리 그만둬야 돼. 실업급여 받으려면. 저 망하고 있어 지금. 줄 회사가 없어질 수가 있어 지금. 빨리 한 일 개월이라도 타먹으려면 지금 빨리 그만둬야 돼. 어. 줄 회사 없어질 수도 있어. 어. 상장 폐지 파산이야. 빨리 타먹어야 돼. 어. 일하고. 오케이. 이제 간다. 이 느낌대로 가방도 필요 없어. 꺼져. 나 혼자 갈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빨리 옷 입고 와요. 시끄러. 당신 내 아내 아니지? 모르는 사람일 듯. 비켜. 나 여기서 벗어나겠어. 이 꿈에서. 이 거지 같은 꿈에서. 어떻게 된 겁니까? 한 발자국? 씨, 아닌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직도 한 발자국인데. 일단 이걸로 사장 만나는 거예요. 어. 사장에게 보여주자. 내가 예산놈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 어? 무서운 놈이라는 걸 각인시켜. 음. <laughs> 벗었는데 차는 타고 가네. <laughs> 출근길에 차는 타고 가. 시원하겠다. 어? 오늘 비도 오는데 비 맞고 가면 더 좋겠다. 비 맞고 가면 저거 보니까 트렁크 팬티거든요. 장난 아니죠. 더욱더 시각적인 효과가 장난 아니야. 더욱더 개기스러워. 넥타이는 어디다 둔 온 거냐고? 아, 넥타이 안 보이세요? 밑에 있는데 넥타이? 자네 해고야. Yes, 이거다. 실업급여. 해고돼 버렸고, 어, 됐죠?
근데 왜 또 여기야? 해고됐으니까 옷도 입지 마. 또 간다. 엘리베이터 만나러 간다. 어. 뭐야? 안에도 없네. <laughs> 테레빈 꺼. 아니, 테레비 켤까? 테레비 놔두자 일단. 안에도 사라졌어. 이미 걸려든 거죠. 여기 다 꿈이라는 것을. 어. 꿈이야 꿈. 뭐야, 엘리베이터도 없는데? 다 어디 갔지? 안에도 없었다고? 망상인가 설마? 그냥 미친 녀석 아니냐? <laughs> 여기? 여길까? 이제 파란불? 나의 인생에도 파란불? 언제나 빨간불이었던 인생에 드디어 파란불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어디로 가야 돼? 차 타러 가자. 음. 뭐야, 차도 없어. 아무도 없어. 뭐야, 무섭게. 어? 뭐야, 회사 완전 망했고 회사에도 아무도 없어. 뭐 뭐야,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일단 가보자. 아무도 없게 돼버렸다. 나 혼자가 돼버렸어. 소도 없냐고? 그건 소도 없는 건가? 이제 이 회사를 피씨방으로 만들어 창업한다고? 틀렸어 당신은. 이 회사는 피씨방이 아니고 채굴기로 변신시켜야지. 장난하나? 피씨방보다 채굴기가 더 버는데? 여기서 바로 그래픽카드 다 달려있지? 바로 작업하게. 어? 채굴기로. 어? 나다. 뛰어내리기 전 나. 그만둬! 옛날에 나야. 안 돼! 어? 뭐야? 끝난 거야? 뭐지? 응? 뭐야? 뭐가 심, 심오한 뜻이 있는 건가? 응? 갓겜? 아, 바람에서 치운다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뭔 뜻이야? 뭔 뜻일까요? 생각해봅시다. 그래서 똑같은 일상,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노숙자를 처음에 만났고, 그 다음에 소 젖을 짰고, 그 다음 뭐 했죠? 뛰어내리고, 그 다음에 낙엽을 하나 주셨어. 이 모든 걸 종합해봤을 때 비로소 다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는다? 그 소는 뭐야? 노숙자랑 꼬무이키 없지.
실업급여를 받으려면 옷을 벗어라? 회사 망하고 직원들 다 죽었다고? 노숙자가 나였다? 옷은 입고 출근하자. 브루스 윌리스였던 거임. 소 잃고? 소는 누가 키워 소는? 꺼무이케 있다고? 아, 있어요? 오케이. 아, 근데 우리끼리 일단 정리하고 가자. 그것도 개인적 의견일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 딱 봤을 때 생각하는 거. 똥개비다. 여기서 우셔야 됩니다. 계란 후라이는 누가 먹냐고. 키 이 미터 되는 꿈. 옷을 벗으면 유명해진다. 꺼무이케 해석은 없어? 아, 그래, 별거 없어? 마지막에 뛰어내린 게 본인이 아니라 회사 동료? 젖소? 말랑카우? 그냥 심오한 척하는 게임. 해석 키미노 남아요. 나 먼저 뛰어내릴 게임 뭐야? 형이 열심히 안함. 회사가 망함. 동료들 죽음. 풍더러. <laughs> 뭐야 그게. <laughs> 흑우라고? <laughs> 뭔 소리야. 젖소인데. 블랙 말랑카우는 뭐야. 아니 뭐 그렇게밖에 안 돼요? 문과 없어? 감수성 오늘 비도 오는데 뭐 없어? 뭐 있어 보이는 해석 없냐고. 어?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니까 그 끝은 자살이었다고? 똑같은 일상 반복되고 그런 건 좀 지루할 수도 있지만 자살까지는 안 해봤는데. 주인공 일상이 지루해서 자살, 일탈, 귀농 등등 해보고 싶은 거 해보다가 결국에 자살. 음... 이런 의미들은 여러분들의 몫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평범한 일상에서 좋은 것을 찾아라. <laughs> 아닌데 좋은 것도 없는데. <laughs> 젖소밖에 없는데 긍정적인 건 젖소. 목장. 왜 후라이를 먹지 않고 갔지? 왜 그랬던 거야? 왜 후라이를 안 먹었던 거야? 난 그게 자꾸 마음에 걸려. 아내가 만들어주는데 그거 왜 안 먹었어? 왜 안 줬지? 내가 먹었어야 됐나? 안 줘야, 왜 안 준 거야? <laughs> 왜 후라이를 안 줬냐고. 음. 기능 구현이 안 됐다고? 반숙이야 먹는다고? 다음 게임 갈게요. 네, 뭔 게임입니까? 뭔가 있어 보인다. 그래도 반복되고 지루한 일상 속에서 무언가 있었지 않았을까요? <laughs> 다음 게임 갈게요. 다음 게임은